안녕하세요. 복덕방 프린스예요. 오늘은 걸어서 5분 거리에 안양역에 위치한 정말 제대로 된 역세권 신축 건물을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안양역이 도보로 5분, 만안초가 도보로 1분에 있는 이리 봐도 저리 봐도 기가 막힌 입지 조건을 가진 곳이에요. 그리고 이곳은 근생도 오피스텔도 아닌 아파트. 와우! 그럼 집 구경하러 고고싱! 자, 도착했습니다. 현관이에요. 현관 굉장히 넓고요. 가운데 이렇게 거울이 있어서 공간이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고 외출할 때 옷 매무새 보시기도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신발장 굉장히 크게 붙박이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공간이 꽤 넓기 때문에 신발 수납하는데 정말 용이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래에는 간접 조명이 있어서 밤에 신발 찾기도 쉬울 것 같고요. 자, 중문이에요. 중문은 소음과 단열에 도움이 되죠. 굉장히 고급스러운 중문을 달아놨더라고요. 자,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강마루가 보이고요. 그리고 밋밋한 벽을 잡아줄 wainscoting 벽이 딱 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바로 왼편에 메인 욕실이 있더라고요. 욕실은 굉장히 크고 길게 잘 빠졌어요. 거기에 포세린 타일로 마감 처리를 고급스럽게 잘했고요. 성인 서너 명이 들어가도 거뜬한 넓고 긴 욕실이에요. 특이하게 아주 큰 욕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보이는 첫 번째 방은 작은 방이에요. 역시나 강마루와 고급스러운 그린 실크 벽지로 마감을 했고요. 안에 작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자, 방을 나와서 이제 거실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곳은 굉장히 특이하게 거실과 부엌이 일체형으로 아주 길고 넓게 빠진 구조예요. 굉장히 넓고 시원시원하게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벽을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타일 장식과 폴리싱 타일 마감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거실의 창을 열어보시면 아주 길고 좁은 베란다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요. 자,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시고요. 굉장히 넓습니다. 제가 이따 공간 어느 정도로 넓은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부엌을 한번 보셔야죠. 부엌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잘 빠져 있어요. 이건 아마 옵션은 아닌 것 같고요. 자, 굉장히 뉴트로 느낌 나는 주방이고요. 수압 체크 해야죠. 네, 물 잘 나오고 있습니다.
타일이 굉장히 특이한데요. 실제로 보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쁜데 화면에는 좀 별론 것 같아요. 아쿠아 유리 장식으로 유리문을 넣었고요. 옆에 다용도실이 있는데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 문은 아쿠아 유리로 안이 보이지 않도록 잘 처리를 했고요. 자, 벽을 따라 들어가시면 안방이 나오는데요. 안방 널찍하니 그레이톤 색상의 아주 고급스러운 실크 벽지로 마감 처리했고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주세요. 자, 안에 있는 서브 욕실입니다. 여기도 역시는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 처리했고, 그리고 장식도 신경 썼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여기 거울 좀 보세요. 정말 예쁘죠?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자, 방과 방 사이에 dead place가 있는데 이곳에 장식장을 놔서 그 공간을 살렸어요. 그리고 여기 방이 있는데 이 방은 제 생각에 옷방이나 다용도용으로 그냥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부엌 다용도실이 바로 보이거든요. 자, 방을 나와서 다시 한번 거실로 나왔습니다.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거실 얼마나 넓은지 제가 보여드린다고 얘기했죠. 제가 한번 <laughs> 해봤는데, 자, 제가 부엌까지 가볼게요. 자, 거리감 느껴지십니까? 이 정도로 넓어요. 제가 한창을 뛰어와야 카메라 앞에 도착할 정도로 굉장히 잘 빠진 넓은 거실과 부엌입니다. 이곳은 대가족이 살기 정말 좋은 환경인 것 같아요. 집도 고급스럽고요. 오늘도 예쁜 집 잘 봤습니다.